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최신 기출인 이천이십사 년 수능 십이 번을 살펴볼까요? 항상 해왔던 방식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. 가장 먼저 할 일, 비례식 찾기. 지금 기역 대 니은 대 디귿 대 x가 마이너스 일 대 플러스 일 대 마이너스 이 대 마이너스 이예요. 이제 변화값을 찾아보도록 할까요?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. 표를 그리고 빈칸을 채우기 위해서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, 문제에서 기역, 니은, 디귿에 정확한 값을 주지 않고 A, B, C를 주고 이 값을 다 섞어놨어요. 그런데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뭐죠? 이 기역, 니은, 디귿의 각각의 길이가 아닌 변화값이죠. 따라서 각각의 이 정확한 길이를 모른다고 하여도 결국 전체적인 이 변화의 흐름만 알면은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소리예요. 기역, 니은, 디귿 전체의 변화값을 찾으려면은 그냥 A, B, C의 값을 다 더해주면 돼요. 어차피 A, B, C는 기역, 니은, 디귿 중에 하나일 거고 A, B, C를 다 더한 값이랑 기역, 니은, 디귿을 다 더한 값은 같을 거니까. 지금 티 원일 때 A, B, C의 값을 다 더하면은 십구 디가 나오고 티 투일 때 A, B, C의 값을 다 더하면은 십오 디가 나와요. 즉 티 원에서 티 투로 갈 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사 디만큼의 변화가 있었다는 소리예요. 여기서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. 선생님, 변화값이 지금 티 원에서 티 투로 갔을 때 마이너스 사 디인 걸 알겠는데 이 마이너스 사 디가 지금 기역에서 나온 건지 니은에서 나온 건지 디귿에서 나온 건지 이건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? 자, 문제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. 지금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은 그림에서 이 부분이죠. 그런데 기역 더하기 니은은 어차피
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랑 같아요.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는 아무리 수축하고 이완해도
이 길이 자체는 변화가 없죠. 따라서 기역 더하기 니은의 변화값은 항상 영이 돼요. 그러니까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디귿의 변화값이 마이너스 사 디인데 그중 기역 더하기 니은의 변화값은 영이니까 이 마이너스 사 디라는 변화값은 전부 디귿에서 나왔다. 즉 티 원에서 티 투로 갈 때 디귿만 마이너스 사 디만큼 줄었다. 이런 식으로 문제를 보실 수 있어야 돼요. 이를 바탕으로 해서 표를 다시 한번 채워볼게요. 티 원에서 티 투로 갈 때 디귿의 변화값이 마이너스 사 디이면은 아까 찾은 비례식을 이용해서 나머지 기역, 니은, x의 변화값도 찾을 수 있겠죠? 기역은 마이너스 이 디만큼 변한 게 되고 니은은 플러스 이 디만큼 변하게 되고 x는 마이너스 사 디만큼 변했다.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지금 기역, 니은, 디귿에 각각 오 디, 육 디, 팔 디가 무슨 순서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 오, 육, 팔이라는 숫자와 이, 육, 칠이라는 숫자를 마이너스 이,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사의 조합에 맞게 잘 배치해주면 돼요. 예를 들어 오 디를 한번 살펴봅시다. 지금 오 디에서 마이너스 이 디 빼면은 삼 디 돼야 되고 플러스 이 디 하면 칠 디 돼야 되고 마이너스 사 디 하면은 그냥 D 돼야 되죠. 그런데 지금 삼이라는 숫자랑 D라는 숫자는 티 투 보기에 없어요. 오직 오에서 이 더한 칠이라는 값만 있죠. 그래서 이것이 오 디가 되고 여기가 칠 디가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육 디랑 팔 디도 해보면은 티 원의 기역이 팔 디이고 여기서 이 뺀 값인 육 디가 티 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인 육 디가 디귿이 되고 티 투일 때 이 디로 알 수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표를 한번 D로 통일해서 채울 수 있었어요. 그러면 이제 A, B, C를 각각 구해볼게요. 문제를 읽어보면은 티 원일 때 에이디의 길이가 C의 길이의 두 배라고 되어 있어요. 그 말은 지금 에이디는 이씨라는 소리죠. 그런데 에이디의 길이는 지금 그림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니은 더하기 디귿이 돼요. 그러면 이 니은 더하기 디귿을 표에서 찾아보면은 티 원일 때 십 디 더하기 육 디가 되는 거니까 십육 디가 되고 결국 C는 팔 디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여기서 티 원에서 C가 팔 디를 만족하는 거는 기역밖에 없죠. 따라서 C는 기역이 되는 거예요. 이제 나머지 A, B만 구하면 되는데 이 표를 보면은 지금 B보다는 아무래도 A를 구하는 게 더 쉬워 보이죠? 표에서 티 투일 때 엘 원은 지금 니은에 해당하는 구간 사이에 있대요. 그럼 다시 우리가 만든 표를 보면은 티 투일 때 니은은 지금 여기가 육 디, 그리고 니은의 전체 길이 여기가 칠 디니까 제트 원에서부터 육 디에서 십삼 디까지 떨어진 부위 안에 있는 거죠. 따라서 엘 원은 항상 육에서 육 디에서 십삼 디라는 범위 안에 있어야 돼요. 티 원일 때 기역, 니은, 디귿의 범위를 각각 살펴보면은 티 원일 때 기역은 팔 디, 티 원일 때 니은은 오 디, 티 원일 때 디귿은 육 디니까 디귿의 범위는 지금 십삼 디에서 십구 디 이 사이의 범위가 디귿이 되고 니은의 범위를 살펴보면은 팔 디에서 십삼 디. 이 구간 사이가 티 원에서 니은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아까 우리가 구했듯이 엘 원은 육 디 초과 십삼 디 미만 이 거리에 있어야 되니까 지금 십삼 디를 초과하는 디귿의 구간에는 올 수가 없어요. 따라서 A는 니은이다. 그래야지 지금 육 디랑 십삼 디, 팔 디랑 십삼 디 겹치는 부위가 있으니까 값이 모순되지 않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. 따라서 A는 니은임을 알 수 있고, 그럼 자동으로 B는 디귿이 되고 C는 아까 구한 기역이 되니까 넣어가지고 나머지 보기들을 풀 수 있습니다. 지난 삼 개년 기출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근수축 문제의 난이도가 점점 상승하고 있어요. 하지만 이런 그림에서 기역 대 니은 대 디귿 대 X의 비율이 마이너스 일 대 플러스 일 대 마이너스 이 대 마이너스 이의 비율로 변화한다. 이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까 이 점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은 조금 더 쉽고 직관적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.